2024 SEDEX 반도체 대전, 저는 지금 세라텍 부스 앞에 나와 있는데요. 세라텍 어떤 기업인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개발 및 영업을 담당하고 있는 세라텍 대표 손동환입니다.
네, 대표님, 세라텍 어떤 기업인가요?
저희는 웨이퍼 이송용 로봇에 들어가는 로봇 핸드와 wet grind 장비에 대한 진공척, 진공용 챔버에 들어가는 세라믹 링을 전문적으로 개발하여 제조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현재 업력은 짧지만 20억 정도의 매출을 올리고 있는 작은 벤처기업입니다.
네, 그렇다면 이번 세덱스를 통해서 세라텍이 보여주고 싶은 주요 기술이나 솔루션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현재 반도체 공정 중에 파티클 이슈가 있는 테프론 코팅 핸들을 대체할 수 있는 대전 방지 기능이 탑재된 세라믹 핸들을 개발하여 납품하고 있습니다. 현재 S사, H사, 국내의 장비 로봇 제조사에 납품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고객의 그 로봇 핸들을 100종 이상 만들어 봤기 때문에 고객의 다양한 그 사양에 따라 그 대체를 할 수 있고, 최소한의 시간, 최대한 빠르게 저렴한 비용으로 납품을 할 수 있는 강점이 있습니다.
네, 고객의 니즈를 굉장히 합리적으로 충족해주는 기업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세라텍 앞으로 미래의 계획은 어떻게 될까요?
이제 AI의 발전에 발맞춰서 다관절 로봇이나 그에 들어가는 그리퍼 같은 거를 국산화하여 만들어 납품하고 싶습니다.
네, 미래가 조금, 조금 더 기대되는 기업인데요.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